자, 출발합니다. 이틀 연속 원정 헬스 끝내고 다시 기존에 다니던 헬스장으로 오늘 이제 갑니다. 다음 주에 보고 원정 헬스 같은 거 등록해서 두 군데서 그냥 번갈아 가면서 운동할까 생각 중입니다. 기구도 기구인데 이 환경이 바뀌니까 또 운동이 잘 되는 그런 것도 좀 있더라고요. 맨날 똑같은 데서 하다 보면 살짝 루즈해져 가지고 한 번씩 바꿔가면서 운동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어깨 운동이고요. 아직까지 팔꿈치 컨디션이 좋진 않아 가지고 오늘 최대한 레이즈에서 강도를 뽑고 프레스는 살짝 사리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거의 뭐 커튼 쳐진 것 마냥 눈을 계속 찔러대가지고 주말에 머리를 좀 자르던지 파마를 하던지 해야 되겠어요. 제가 앞머리를 이 정도 기른 지가 한 두 번째인가? 그런데 예전에 이만큼 길렀을 때도 그때도 여름이었는데 스커트 하는데 눈을 너무 찔러대가지고 막 땀도 나고 해서 빡쳐가지고 그때 또 엄청 짧게 잘랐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짧은 머리는 한 일주일, 1, 2주 정도 지나니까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파마라든지 좀 자르든지 해가지고 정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도착해서 운동하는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와. 오케이. 아우. 아우. 우와. 와. 오케이, 10개까지. 우와. 아이고, 야야야야. 후.
오케이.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자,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 어깨 운동은 저번 주랑 똑같이 후면 2개, 사이드 2개, 프레스 하나 딱 괜찮았습니다. 프레스는 확실히 덤벨로 하니까 팔꿈치가 안 불편하고 괜찮더라고요. 이상하게 가슴도 그렇고 어깨도 그렇고 프레스 하면은 팔꿈치가 불편해가지고 저한테 제대로 맞는 머신을 못 찾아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하겠는데 그게 좀 그렇습니다. 머신에서 냅다 밀어버리고 싶은데 일단 오늘 또 유산소는 패스했고요. 그때 월요일 날 마지막 유산소 타고 화요일부터는 제가 원정 헬스 간다고 유산소 안 탔거든요. 근데 이제 한번 안 타니까 계속 타기 싫어가지고 그냥 안 탔습니다. 대신에 요즘 밖에서 걷는 걸로 유산소를 좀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못해도 하루에 걸음수를 10,000보 채운다는 느낌으로 해서 그렇게 유산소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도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다이어트 하는데 크게 지장 없거나 그러면은 그냥 걷는 걸로 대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마무리하고요. 내일 팔 운동으로 다시 복귀하겠습니다.